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 12월 10일이면 도로교통법 개정으로 현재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개념에서 자전거로 개념이 바뀐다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너무 성급한 법 개정이라는 이야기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형 이동수단과 관련된 법 개정, 그리고 문제점 등에 대해서 도로교통공단 인천지부 김태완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자, 김태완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까 방금 그 인천시 의회 박성민 의원과도 이제 개인형 이동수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일단 그 현재 그 도로교통법상 그 퍼스널 모빌리티죠.
예.
이 PM 관련 법 규정이 어떻게 바뀌는 건지 이거부터 좀 자세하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교수님?
네, 먼저 개인형 이동수단은 자동차나 이륜자동차와 같이 동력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수단이면서 크기는 자전거에 비해서 작고 속도는 자전거보다 빠른 자동차도 이륜차도 자전거도 아닌 이동수단이 어느 날 등장을 한 겁니다.
자동차도 이륜차도 자전거도 아닌. 예.
예, 중간에 끼어있는 애매한 형태의 이런 수단인데요.
<laughs> 그렇네요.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시행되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전동 킥보드도 차도가 아닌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게 되지만 자전거 도로가 없는 경우에는 반드시 차도를 이용해야 하고 여전히 보도에서는 주행해서는 안 됩니다.
네. 네.
이 개정안 대상은 전동 킥보드 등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에서 전기 자전거처럼 최고 속도가 25km 미만이고 총 중량이 30km 미만인 이동수단을 개인형 이동장치로 규정을 하고 자전거 도로 통행을 허용하게 되지만 안전하고 원활한 통행을 위해서 당국이 자전거 도로의 일부를 개인형 이동장치 통행 금지 또 제한 구간으로 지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개인형 이동장치는 전기자전거처럼 운전면허 없이 이용할 수 있지만 13세 미만의 어린이는 운전할 수 없고 운전자가 음주운전을 하면 범칙금이 부과되며 운전자는 안전모 등의 보호장구를 의무적으로 착용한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런데 우리 저 김태완 교수님, 이 13세의 어린이도 개인형 이동수단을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이게 지금 청소년기에 아이들이 이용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고 또 사고 위험 역시 증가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일단은 지난달에 대구의 한 13세 학생이 300km를 무면허로 운전해서 서울에서 사고를 일으킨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네. 아이고, 참.
<laughs> 예, 정부와 국회가 규제를 완화하면서 10일부터는 13세 이상이면 누구나 킥보드를 탈 수 있게 되었는데요. 현실을 모르는 탁상행정이 전형이 아니냐 이런 여론이 형성된 상황이고요.
예.
사고의 증가가 우려되자 반짝 대안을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소년들의 이용 증가와 사고의 우려가 커지자 정부는 공유 킥보드 업체들을 모아서 법 시행과 상관없이 6개월 동안 성인인 만 18세 이상에게만 킥보드를 빌려준다는 약속을 받았고요.
예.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를 가진 16세, 17세는 운전할 수 있는 거죠. 그럼 6개월이 지난 뒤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그때까지 새로운 법안이 마련되지 않으면 어찌 될 것인지 걱정이 아닐 수가 없고요.
예.
또한 이 공유 킥보드는 시스템상으로 통제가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개인이 소지한 개인형 이동수단을 찾아갈 대책이 마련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고, 또 부모나 타인의 신분증을 도용해서 공유 시스템의 안정성 확보 등도 확보돼야 할 것입니다.
예. 그렇네요.
특히 안전모를 안 쓰고 두 명이서 타는 경우 음주운전 등에 대해서 단속과 계도를 강화하겠다는 것 외에는 뾰족한 대안이 없고요.
예.
이에 따라서 국회에서는 뒤늦게 이런 안전 기준을 강화하는 법안이 잇따라 발의되고는 있지만 아직 행정안전위원회의 문턱을 넘지 못해서 10일 이전에 규제를 강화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계속 그 전동 킥보드 때문에 무슨 저 성인들도 아니고 학생들 사고가 잇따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가운데 빨리 뭐 이렇게 법 개정 발의가 되거나 이러면은 빨리 규제를 강화하던지 이거를 뭐 때문에 이거를 자꾸 이렇게 뒤로 미루는 건지 이게 도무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네, 그렇죠.
워낙에 뭐 현안들이 많아서 그런 건지.
뒤로 미루는 것보다는 너무 성급하게 이런 법안이 통과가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예.
앞으로 이제 공유 킥보드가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요.
2018년도에 약 150대 정도였던 이런 킥보드가 2020년대 3만 5천여 대, 그리고 2년 사이로 240배가량이 늘어났고요.
아, 그렇네요.
앞으로 2년 정도가 지나면 현재 시장 규모의 3배 이상이 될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특히 이 개인형 이동수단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이동 인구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예.
철저한 사방 교육이라든가 법적인 장치, 형태에 대한 규정 등 아직도 미비한 것이 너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저 김태완 교수님께서는 혹시 그런 전동 킥보드 보셨어요? 뭐냐면은 이렇게 손 잡고 가는 그 이렇게 킥보드 말고 그냥 발로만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무슨 저 바퀴같이 바퀴 하나만 거기에 발을 얹어가지고 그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저는 그거 눈으로 보기만 해도 저 위험해 보이고 하던데.
실제로 저희도 이 개인형 이동수단에 대한 청소년 교육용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저도 나름대로 운동 감각도 있고 좀 중심을 잘 잡는다고 하는데도,
예, 예. 아, 잘 잡으시죠? 저 유도 선수 출신이시잖아요.
그런데도 위험하고요.
예.
실제로 이제 전동 킥보드도 교육 중이나 이런 데 타보면 너무 생소하고 위험하다라는 걸 느낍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도로에서도 물론 위험하겠지만 또 비포장 도로라든가 배수구라든가 이런 곳을 지날 때는 일단 바퀴가 너무 작고 또 속도가 있다 보니까 중심을 해서 넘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실제로 지금 공유 킥보드들을 살펴보면 여러 군데서 뭐 전철역이라든가 저희 뭐 사무실 앞이라든가 여러 군데서 볼 수는 있지만 킥보드는 보이지만 안전모는 어디에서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게 문제죠.
예. 예, 예. 아유, 큰일 나죠. 작죠. 예. 네. 아, 그렇네요, 또. 예.
의무적으로 안전장구를 착용해야 한다라고 하지만 단속 규정 자체가 없기 때문에 단속도 하지 않는데 누군가가 그거를 착용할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이런 부분이고요.
예.
만약에 이게 법적으로 좀 제재랑 규제가 강화돼야 한다라면 전동 킥보드와 함께 반드시 안전모라든가 이런 보호장구가 함께 대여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네. 그렇죠, 그렇죠. 맞는 말씀이십니다. 예.
그렇다고 뭐 이용객들이 항상 뭐 배낭을 메고 안전모를 그 가방에다 넣고 다닐 수는 없는 형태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 자리가 잡히지도 않았는데 뭘 이게 허가가 나가지고 이게 지금 아무튼 뭐,
아마도 뭐 그 개인형 이동장구의 뭐 그 공유업체라든가 또 생산업체라든가 이런 데에서는 굉장히 좀 많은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
예. <laughs> 합리적인 의심을 또.
그리고 실제로 그걸 또 타보지도 않고 그게 어떤 건지도 모르는 분들이 법안을 만들다 보니까 실제 도로의 상황이 어떤 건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졸속 행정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냐 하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뭐 오늘 말씀 여기까지 좀 듣고요, 교수님.
예.
예, 또 다음 주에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도로교통공단 인천지부 김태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